네, 먼저 김혜수 배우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.
네네.
매번 이제 확실하면서도 좀 임팩트 있고 매력 있는 캐릭터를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이제 조춘자 캐릭터가 가진 매력이나 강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좀 궁금하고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쓰셨는지 좀 답변 부탁드리고 이제 배우분들께 이제 감독님들하고 이제 앞에 연안부두 뮤직비디오가 이제 좀 공개됐었는데 혹시 그런 좀 비하인드도 알 수 있을까 해서 네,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네. 음, 조춘자는, 어, 조춘자는 굉장히 영화적인 인물이긴 한데 그동안 뭐 제가 오래 했잖아요. <laughs> 오래 했고 많이 했고, 어, 인상적인 배역들도 좀 했는데 제가 그동안 했던 배역 중에 가장 상스러운 배역이에요. 네. 어, 근데 <laughs>
어, 이런 이야기를 이렇게 고급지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, 처음 들어.
어, 근데 저 너무 재밌게 했어요.
예.
너무 재밌게 신나게 했고 이게 적정선에서 상스러운데, 어, 이런 역을 제가 두 번 다시 어, 맡을 수 있을까?
아, 싶을 정도로.
어, 라는, 어, 정도로. 근데, 음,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, 어, 뭔가 이렇게 원초적인 것들을 발현해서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충분히 즐기면서 했고요. 그리고 아까 그 연안부두 뮤직비디오 비하인드는 사실 저희 워낙 팀워크가 좋았어가지고 그때가 또 굉장히 심각한 그 코비드 시대였잖아요.
음.
아직도 뭐 종료된 건 아니지만 근데 아, 우리가 개봉할 때 어떻게 될지 몰라.
음.
우리 다들 일정도 있고 하니까 우리 수시로 뭐라도 찍어놓자라고 해서 정말 배우들이, 배우들 폰으로 찍었던 영상을, 어, 모아서 편집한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좋았고 그 안무도 준면 씨가 막 안무 짜주고 그래서 우리끼리 막 분장실에서 까불면서 연습하고 항상 그 엘피판을 심지어 엘피판을 또 선물 받았어요. 중간에 스태프한테.
음.
그래서 엘피판 이렇게, 이렇게 분장실에서 틀어놓고 우리 영화에 나오는 삽입곡들 들어가면서 그렇게 즐겁게 찍었었어요. 그러니까 아까 이제 정아 씨도 그 얘기했는데 저희, 저희 뒤에서 스탠바이 하면서 연안부두 뮤직비디오 나올 때 아, 생각나, 맞아 맞아 막 이러면서.
아. 맞아요. 그 순간은 사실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그 영상에 담긴 그 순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오늘 진짜 귀한 발걸음 해주신 기자님들을 위해서 선물로 예, 촬영 및 녹화가 이제 불가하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렸지만 선물로 이 자리에서 이제 공개를 했는데 연안부두라는 곡으로 선택한 이유는 뭡니까?
네. 그쵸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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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염정아 씨.
저희가 공통적으로 다들 좋아했던
좋아했기 때문에.
또 상징적이기도 해요.
곡이에요.
어.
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, 네.
그 조인성 씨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싱크를 맞추시더라고요. 입 모양을.
<laughs>
참으로 오랜만에 뮤직비디오에 출연했던 것 같아요.
예전에 그쵸?
어,
어, 제가 생각, 핑클의 나우가 있었고요.
네네, 공공 년인가 뭐 그 이후에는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번에는 더 싱크도 맞춰가면서 직접 부르는 듯한 느낌을 표현하고 싶었고요.
예. 예, 예. 음.
손이랑 팔이 어찌나 긴지, 그죠?
네.
음, 그래서 어, 대본에 있는 대사 외에 어 가사를 외웠어야 됐고 그게 조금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. 어 가사가 혹시라도 틀리면 안 되니까.
왜냐면 중요하기 때문에요.
네네. 그래서 그거를 되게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은데요.
예. 어, 그렇다면 이제 뮤직비디오나 이런 또 영상에 먼저 또 경험이 최근에 많은 고민시 씨 어떠셨나요?
네. 어, 정말 핸드폰에 영상이랑 예쁜 사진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뭐 저뿐만 아니라 같이 함께했던 해녀 언니들 핸드폰에
음.
해녀 언니들.
너무 많아요. 그래서 저희들의 추억이 그 뜨거운 여름에 정말 많다 보니까 사실 그 뮤직비디오에 담겨져 있는 그 이상으로 정말 훨씬 더 추억이 많이 있어서 영화가 공개된 이후에 더 좋은 영상들을 함께 네, 공유하고 싶습니다.
그리고 이 작품은 연출을 해봤던 박정민 씨가 직접 어, 이번에는 카메라를 잡았어요.
네. 어, 연출을 했나요 혹시? 아, 어, 그건
네.
촬영만.
어, 그 연안부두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안정적인 커트는 박정민 씨 실력이에요.
와, 놓칠 뻔했네요.
네.
박정민 씨, 그 촬영이 이제 어떤 점에 가장 중점을 뒀는지 그 연출, 예.
예. 아, 그 이제 조금 더 그럴싸하게 나오, 나와야 해서 유료 어플을 사서 찍었습니다.
음. 아, 유료 어플을 썼다.
네.
아, 지금 배우분들도 모르고 계셨었는데요.
굉장히 탁월했던 것 같아요.
예.
네네.
네네네. 그 배우분들도 열심히 해주시고 하니까.
우리가 프리 그 시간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어플을 깔았던 거죠?
예, 예, 예. 예, 제가 다 이렇게 제, 예.
야, 굉장하십니다.
사비로, 사비로 깔아서 했고, 어, 지금 류승완 감독님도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 같은 연출자로서 어떻게 보셨나요?
예, 예.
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이거는 진짜 아까 김혜수 선배님 말씀대로 배, 그러니까 김혜수 선배님이 기획하고 다른 배우들이 다 그러니까 배우들이 그러니까 어떤 우리 뭐 그 홍보팀에서 뭘 하자고 한 것도 아니고 왜 막 어느 날 현장에서 막 배우들이 모여가지고 막 쪼물딱쪼물딱 하고 있고 뭐 하는데 아니 영화 촬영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경주에서 막 땀 흘리고 있고 사람들 집에도 안 가고 그 나중에 이제 그거 가지고 또 편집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또 싱크가 정확하게 안 맞아요 또.
함께, 예. 개입 없이, 예. <laughs> 뮤직비디오를. 그쵸. 대사 외우, 가사 외우고 있고, 예.
그러니까 다음부터 하시려면 좀 그거를 맞춰가지고 틀어놓고 하시든지.
<laughs> 예, 앞으로 저기 찍을 때는 좀 싱크를 맞춰달라고 또 류승완 감독님께서.
아니 근데 그 분위기 때문에 스텝 너무 더울 때였는데 스텝들의 활력이 되게 살았었어요.
예. 그, 맞아요.
그러니까 약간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 주부 노래 교실 같은 분위기가 이렇게 <laughs> 되면서 현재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그 아까 나온 메이킹에서 이제 배 나오고 뭐 배 얘기들 많이 하셨는데 그 우리가 이제 실제 바다에서 떠 있는 것처럼 해야 되니까 이렇게 뭐 오른쪽 왼쪽 이러면서 스태프들이 서가지고 계속 움직여서 배우분들이 막 멀미하고 그러셨었거든요.
움직이죠. 예.
근데 그러니까 실제로 현장은 지금 우리가 즐겁다고 하지만 스태프들은 사실 그 강도가 좀 있었는데 워낙 배우들이, 저도 이런 적이 처음이었어요. 그러니까 배우들이 워낙 그 중심에서 그 활력을 막 계속 현장에서 유지를 시켜주시니까 저도 이 영화는 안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.
그 정도로.
예.
아, 끝났네요, 근데. 예.
그러니까요.
자, 이제, 자, 자, 다음 질문 한번 너무나 아쉽게도, 예.